안녕하세요. 저 인스타에서 사진 찍어드리고 전통해드리는 콘텐츠 하고 있는데 혹시 괜찮으시면 한 찍고 보내드려도 될까요? 괜찮으세요? 그러면 여기서 한번 찍을게요. 이쪽에서 감사합니다. 찍을게요. 둘 셋. 좀 멀리서 한번 찍을게요. 둘 셋. 조금만 옆에 가보실까요? 네. 여기도 한번 커보실까요? 네, 찍을게요. 둘, 셋. 어, 좋아요. <웃음> 좋아요. <웃음> 모자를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? 네. 어, 좋아요. 둘, 셋. 어, 감사합니다. 음, 보시겠어요? 네네 <laughs> 아 괜찮으세요? 혹시 올해 꿈이 있으세요? 취업하는 <laughs> 거? 취업하기? 아 네. 어, 최고 감사합니다 I think that you